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리기가 좋은 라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가민 포러너 오십오의 배터리 수명이 실제로 사용했을 때 며칠까지 가는지를 테스트해보는 첫날 영상이 되겠습니다. 가민 홈페이지에서는 포러너 오십오가 스마트워치에서는 십사 일까지, 그리고 지피에스 모드에서는 스무 시간까지 네, 쓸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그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어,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어, 스마, 아이고. <laughs> 스마트워치 모드와 지피에스 모드를 함께 사용하면서 어, 물론 제가 사용했을 때 기준 되겠지만요, 며칠까지 사용이 되는지. 두 번째는 지피에스 모드는 사용하지 않고 스마트워치 모드만으로 썼을 때 실제로 십사 일까지 <laughs> 사용이 되는지를 한번 두 가지를 네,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첫 번째 말씀드린 것부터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지금 제가 백 퍼센트 네, 배터리 충전을 해 두었고요. 이제 오늘부터 해가지고 음, 일반적인 스마트워치 모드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저는 꼭 이제 운동 수업을 하루에 한 시간을 하기 때문에 물론 두 시간 할 때도 있고요. 할 때마다 에이치아이아이티 가민 오오에 있는 힛 모드로 하고 있어요. 이제 그거 할 때마다 지피에스를 키거든요. 네, 그렇게 지피에스 모드로도 하고 하면서 스마트워치 모드, 모드, 지피에스 모드를 이렇게 함께 썼을 때 며칠까지 버티는지의, 음, 첫 번째 테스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거를 마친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테스트는 십사 일 동안 지피에스 모드를 안 켜고 며칠까지 진짜로 십사 일까지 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여러분 이 친구는요, 혹시 그 카툰 네트워크의 We Bare Bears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여러분 아세요? 네, 거기서 나오는 그리즐리라고 하는 아이인데, 어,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라서 한번 출연시켜 봤습니다. 여러분 이거 그거예요. 데스크탑 피규어인데 여기에 포스트잇 붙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귀엽죠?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음, 그 테스트의 첫 시작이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영상 기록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배터리 수명을 체크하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에이. <laughs> 그럼 안녕! 여러분, 아까 이거 한 가지를 말씀 안 드렸는데요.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가민 오십오와 핸드폰을 블루투스로 계속 연결하고, 그리고 가민 커넥트 어플로도 계속적으로 연결을 한 상태로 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참고해 주십시오. 그럼 안녕!